First things first, I'ma say all the words inside my head. I'm fired up and tired of the way that things have been. Oh, ooh, the way that things have been. Oh, ooh.
자, 우리 박상현 맛 칼럼니스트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10년간 어묵을 연구한 <laughs> 어묵 최고의 권위자입니다.
예.
예. 근데 이 어묵을 어떻게 10년을 연구하셨어요?
뭐 의도한 건 아닌데 10년쯤 전에 이제 부산의 지역 일간지에 50년 이상 된 노포를 연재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아무도 부산 어묵의 어떤 역사나 이런 것들을 정리해 놓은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뜻하지 않게 이런 의무감 같은 것이 생겨가지고 그때부터 어묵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게 뭐 지금까지 오게 됐습니다.
음. 아니 사실 예?
호가 어묵이에요. 오뎅 박상현 선생님.
호가.
아, 진짜예요?
<laughs> 아, 호가.
아니 그냥 불러요.
아니 뭘 진짜예요.
아니 진짜로 부른다니까요.
아니 근데 부산 하면 진짜 어묵, 어묵하면 부산이 제일 유명하잖아요.
네.
근데 심지어 부산에서는 제사용 탕국에 어묵을 넣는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사실 서울에서는 전혀 뭐 그런 경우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서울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렇게 토란국 이런 거 이제 제사 때 많이 끓이는데 부산은 이제 탕국을 끓이는데 소고기도 들어가는데 이렇게 어묵 중에서도 이렇게 기름에 튀기지 않고 이렇게 구운 어묵.
예.
예, 구운 어묵은 이렇게 굽다 보면 이렇게 표면이 이렇게 쪼글쪼글해지는데 그걸 이제 썰어서 넣으면 맑게 나오니까 그래서 탕국에 넣기도 하고, 그리고 잡채 같은 거 만들 때도 소고기 대신에 어묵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고, 그게 또 전통이 남아가지고 요즘 부산의 명물 음식 중에 하나가 비빔당면 있지 않습니까?
예.
비빔당면에 반드시 고명으로 올라가는 게 또 어묵이고. 네.
예. 사실 어묵은 뭐 부산 분들 아니어도 반찬계의 뭐 베스트셀러잖아요. 어묵볶음. 진짜 많이 싸가지 않았어요. 저도 이제 뭐 잘 사는 친구들은 이제 햄 싸오고 그 비슷한 식감을 내기 위해서 어묵으로 어머니가 도배를 했던 기억이.
<laughs>
예. 그래서 비린내가 가시질 않아요.